오, 가비 같아?
배터리 빠졌어. 아이씨. 갑이다.
어디?
갑이다, 갑이다.
오.
아, 이거. 배터리 빠져버렸어.
형님, 쭈꾸미. 쭈꾸미.
낙지다, 낙지.
낙지야?
응, 이건 낙지.
어, 낙지네, 진짜. 자, 한 마리 올라옵니다. 갑오징어 같은데? 응. 이야, 쭈꾸미 크다. 자, 박대리기 투.
갑이다, 이거. 갑이다, 갑. 갑이다. 야, 크다. 파란 애기야, 파란 애기. 파란 애기. 다, 다 바꿔.
자, 카메라, 카메라 설치하면 꼭 안 되더라고.
그래요.
어? 어? 이상하게 카메라 설치하면 안 돼.
갑오징어 없어.
쬐까는 것만 보여줄게. 쬐까는 것만 보면 돼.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이거 설치.
야, 씨.
야.
아, 샀는데, 아.
어? 그러니까. 아니, 진짜 저번에도 갑오징어 엄청 잡으시더니 그냥. 와, 진짜 갑오징어 밭이다, 갑. 근데, 야, 사이즈가 딱 고만고만한 거, 딱, 딱 올라오네. 야, 진짜.
최고야, 최고. 아, 갑오징어인데. 좀 기다렸다 했는데. 한번 봐. 아, 씨. 와, 어떻게 잡았을까?
어우, 사이즈 크다.
야, 아, 알아보네. 가야 되는데.
아, 오랜만에 잡았다, 씨. 어, 빠졌어. 아우. 뭐냐, 이거.